남자는 우선 부엌에 들어갈 수가 없어.
근처도 못 가게 했어.
물, 물 들어도 물 먹고 싶어도
어, 요새 아들이 그렇게 도와주지. 옛날에는 바깥 일 바깥 남자들은 바깥 일만 하고 여자들은 안 일만 하고
남자들은 부엌 출입이나 뭐 집안일 하는 건 아무것도 손도 못 대게 했고,
손도 못 대. 들어가면 아주 큰일 난 줄 알아.
농사를 지어도 여자들은 밭에 안 나가. 논밭에 안 나가. 그게 정상이야. 집안에 밥 짓는 거는 여자들 소관이고 농사 짓는 거는 남자들 소관이고.
일 많이 했어. 여자들 밥 짓고 길쌈하고 길쌈은 삼배 그거 하나 하려면 손이 열두 번도 더 가고 명배 하나 하는데도 손이 열두 번도 더 가. 그 밭에 있는 거 그 비 가지고 쪄가지고 째가지고 그 얼마나 힘이 드는데.
장에 가는 것도 여자들은 안 가. 남자.
중년에 가서는 여자들이 못 가지. 중년에. 내 클 때도 하면 여자들 장, 장출입했어.
그러면 여튼
너 외할배는 바깥 일도 그렇게 할 줄 몰래 글만 배워가지고 들리고 뭐고 할 줄 몰래서 못해. 할 줄 몰래. 하, 겨우 하면 청소값이나 해올 줄 알지. 가시난 건 또 또 그리 잘해. 가시나무 해오고.
제일 쉽잖아, 가시나무는.
뭐예? 가시나,
거긴 소나무가 없으니까.
가시난 거는 뭐 장갑을 끼고 그래서 소발에다 해 싣고
그 수에, 수에 전부 쏘는 가시나무니까, 아카시아 나무니까 얼마나 쉬워.
가시난 걸 해가지고 하면 하면 해가지고 어느 사람 나면 온 식구가 마다 나와 서 있어야 된다. 뭐 들어앉아 있으면 난리가 난다.
제일 쉽지 뭐.
아이고 가시나무 해도 너무 너배 알면 그, 그거 요만큼 자르잖아. 떼기 쉬우라고. 영가에 한 가지 좋은 게 남기 좋아.
가득 재놨지 뭐.
딴 거는 좋은 거 하나도 없고. 남자들도 일 많이 했고 여자들도 일 많이 했지.
얼라들도 어디 봐줬나 그대? 남자들 안 봐줬어.
얼마도 안 봐줬지 참. 애기도.
꼭 여자가 없고 뭐 밥, 물을 이게나 뭐게나 전부 여자들이 키웠지.
아 업고 물리고 댕긴다.
안 봐줬어.
나만 봐도 되지.
그 요즘 세상이 이래 바뀐 건 어, 어예 생각합니까?
세상에 말세가 됐어 이제는. 말세가 됐다고 봐야 되지. 요새 뭐, 뭐 남자들 구셔대기 때리는 거는 일도 알려면 텔레비 보이.
왜 말씀?
여자가 옛날에는 남자가 하늘이고 여자가 땅이라 그랬는데 요새 여자들은 여자가 하늘이고 남자는 지하라 그래. <laughs> 그게 세월이 말세가 된 거 아니라? 그 남자 그 샤대기 때리기를 아주 그것도 아주 되지 못한 것들이 그래지. 어떻게 교육받은 거는 그래 아예. 요새 어떻게 착한 것도 많네. 되지 못한 게 그래 나와요 그렇죠.
제대로 교육받고 제대로 된 거는 그래 아예. 남자들한테 얼굴에 부시자대를 때리고 막말하고 그리고 요새 이혼한 사람이 얼마나 많아. 한 집 건너 이혼하잖아.
남자가 여자 귀시자대기 때리는 거.
남자도 여자 때리면 안 되고 서로 솔직하는 건 안 돼. 말로도 쌍실한 말로 하면 안 되고 그거는 다 경에 어긋난 일이지.
부엌 일 하는 건.
부엌일로 하는 건 요새는 서로 벌이하여 서로 도와줘야 되고 서로 벌이하잖아. 여자들은 집에 놓아놓으면 여자도 돈벌이하여 서로 도와주는 게 맞고. 근데 한 가지는 너무 무시를 한다 말이지. 남자라고 막 개차반으로 만들고 너무 무시하니까네. 그게 옳잖아. 요새 아들은 참을성이 없어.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막 이혼을 약간만 하면 이혼해야 되죠. 옛날에 그래 이혼한다 그랬으면 이혼 다 해제 살아남은 사람 하나도 없다. 다 참고 사이 이래 살지. 옛날에 누가 그 고생하고 누가 살아. 다 이혼하고 하나도 없지. 다 찍고. <laughs> 뭐 또, 야 또 사진 찍노? <laughs> 나 아버지 일하는 또 사진 찍는다. 아이고, 야 사진 찍어서 참 못 살아.